안녕하세요, 안식처입니다. 오늘은 고든램지 버거에 다녀왔습니다. 세계적으로 유명한 셰프 이름을 걸고 열린 수제버거집이라 오픈한 지 두어 달이 지난 지금도 예약이 어려운데요. 그리고 삼만 원이라는 햄버거 주제의 과도한 가격 탓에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. 그것도 음료나 사이드가 포함이 안 되어 있는 가격이라 그것까지 포함하면 대략 일 인에 약 사만 원. 햄버거를 먹는데 삼, 사만 원이라는 게 좀 과하게 느껴지잖아요. 저도 과연 그 햄버거가 삼만 원의 돈값을 할지 궁금해서 다녀왔습니다. 위치는 잠실 롯데월드몰 지하층입니다. 이 호선과 연결된 입구에서 멀지 않은 곳이라 쉽게 찾을 수 있었어요. 뭐 이런 인테리어 요소는 좋네요. 뭔가 확 시선이 가면서 주방 뭐 그릴의 열기가 연상이 되더라고요. 저희는 캐치 테이블로 예약하고 예약 시간에 정확히 가서 바로 대기 없이 착석을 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내부는 이런 모습인데 뭐 객단가에 맞게 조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살짝 기대했는데 고급스럽기보다는 요즘 핫한 햄버거 식당의 모습이었습니다. 나쁘진 않았는데 테이블 간격이 살짝 좁은 게 불편하더라고요. 메뉴판입니다. 저희는 대표 메뉴인 헬스키친 버거를 주문했고요. 그리고 이 포레스트 버거라는 게 특이해 보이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햄버거에 계란 들어가는 걸 싫어해서 패스했고, 그리고 가장 기본 스타일의 버거같이 보이는 아메리칸 버거도 주문을 했습니다. 그리고 가장 화제가 된 버거가 이 십사만 원짜리 일구육육 버거인데 이것도 궁금은 하긴 했지만 십사만 원을 버거 하나로 날리기엔 뭔가 아깝더라고요. 이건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먹어보는 걸로 하려고요. 뒷면이 음료 메뉴판인데 쉐이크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. 궁금한 게 많긴 했지만 일단 쉐이크는 기본 바닐라 맛으로 하나 시켰고요. 그리고 칵테일에다가 와인은 샴페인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기호에 맞는 알코올 메뉴도 구색이 다양한 건 장점인 것 같네요. 이게 꼭 햄버거랑 어울려 보이진 않지만 햄버거 말고도 에피타이저 메뉴들이 다양해서 그런 거랑 곁들이기엔 좋아 보였어요. 먼저 나온 쉐이크입니다. 이게 쉐이크가 기대보다 훨씬 고퀄이더라고요. 진짜 바닐라빈이 섞여 있는 데다가 맛 자체도 지질 탈지 분유의 맛은 아니고 진짜 생크림과 우유로 만든 맛이라 좋았고 당도가 생각보다 낮아서 더욱 고급스러운 맛이긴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생크림이 들어간 음료라 처음엔 딱 고소하고 맛있는데 이게 먹다 보니 포만감이 너무 빨리 오더라고요. 기본 바닐라나 딸기맛 말고 오레오 크림 브륄레 맛 이런 신기한 맛도 있던데 그런 맛도 궁금하네요. 그리고 드디어 햄버거가 등장했는데요. 일단 제일 처음 인상이 너무 작고 귀엽네 였거든요. 약간 작은 사이즈에 살짝 당황스러웠지만 일단 커팅부터 시도를 해봤습니다.
다행히 무너지지 않고 잘 잘렸고요. 먼저 헬스키친 버거인데 특징이 아보카도가 들어간다는 거, 그리고 구운 토마토와 할라피뇨가 들어간 게 보입니다. 고기 패티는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촉촉해서 고기 맛이 잘 느껴졌고요. 그리고 아보카도랑 야채들이 들어가 있어서 햄버거가 좀 부드러운 느낌이 들었어요. 짭짤하거나 자극적이기보다는 둥글둥글한 맛이었는데요. 기대한 맛이랑 좀 달라서 반전이기도 하지만 좀 건강한 맛의 햄버거를 먹는 느낌이었어요. 시그니처 메뉴인 것 치고는 맛이 좀 특징이 없어서 기억에 크게 남지는 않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이 헬스키친 버거 반 개를 먹으니 포만감이 너무 커서 더는 못 먹겠더라고요. 아까 식전에 먹은 쉐이크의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. 양이 좀 적은 분이라면 일행이랑 하나 시켜서 반띵하고 사이드 메뉴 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쉽게도 이 아메리칸 버거는 제가 거의 맛보지 못했어요. 같이 간 남편이 신나게 다 먹었고요. 남편 말에 의하면 아메리칸 버거가 좀 더 자극적이고 짭조름한 전형적인 버거의 맛이라고 하네요. 다음에 오면 저는 이 아메리칸 버거를 메인으로 먹어보고 싶네요. 그리고 감자튀김은 트러플을 시킬지 그냥 기본 감튀를 시킬지 고민을 하다가 혹시 트러플의 특유의 향이 과도하게 느끼할까봐 그냥 기본으로 시켰고요. 감튀는 평범하게 괜찮은데 가장 큰 특징은 이 케찹이에요. 수제 케찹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케찹이랑은 좀 맛이 많이 다릅니다. 좀 카레 맛이 섞인 케찹이랄까요? 이 케찹 덕분에 감튀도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. 오늘 방문한 고든램지 버거는 강추하기가 어려운 게 더욱 가성비가 좋은 맛있는 수제버거 집이 사실 얼마든지 있고, 제가 오늘 먹은 헬스키친 버거가 맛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사실 기억이 잘 안 남았어요. 그만큼 임팩트가 크지 않은 햄버거였어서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사만 원을 주고 맛있는 햄버거가 먹고 싶으면 차라리 조선 호텔의 나인스 게이트를 추천드릴게요. 여기는 햄버거 전문점이 아닌 그냥 레스토랑이라 햄버거가 한 종류밖에 없긴 하지만 저는 분위기랑 서비스 그리고 햄버거 맛까지 통틀어서 최고로 꼽는 곳이라 추천을 드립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